논산에서 꽃비원이라는 농장을 운영하고 있는 정광화입니다. 꽃비원은 이천십이 년 논산에 땅을 마련하고 배나무, 사과나무, 매실나무 등 과일나무 묘목을 심어 과수정원으로 조성하였으며 현재 제철 채소를 활용하여 꾸러미 발송, 농부시장 마르세 참여, 농가 카페, 농가 민박을 운영하고 있는 육 차 산업 형태의 복합농입니다. 부부가 운영하는 소농이고 가족농이며 현재 우포 호스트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도시에서 경쟁하는 삶보다 시골에서 주체적인 삶을 살고 싶어 귀농을 결심했습니다. 부모님이 농사를 짓고 대학교에서 농업을 전공했기 때문에 농촌 현실에 대해 이미 알고 있었고, 결혼 후 아이가 태어나는 시점에 육아, 먹거리, 삶의 방향성, 좋아하는 일 등 복합적인 고민을 하게 되었고, 생산성이 기반이 된 농업보다는 관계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농업 형태로 새롭게 창업하게 되었습니다. 제철 채소를 키우기 때문에 계절의 흐름에 따라 보통 시골 농부의 하루와 비슷하지만 농가 카페를 함께 운영하기 때문에 월화 수요일은 농장일에 집중하고 목금 토요일은 카페를 오픈하고 있습니다. 친환경으로 농사짓고 자급자족에 기반이 된 다품종 소량 생산을 하기 때문에 아내와 함께 계절에 따라 씨를 뿌리고 채집하고 수확하는 등 농사의 전반적인 활동과 도시 친구들에게 꾸러미를 발송하고 종종 서울에서 열리는 농부시장 마르세에 참여하여 직접 판매하고 있습니다. 또한 농장에서 수확한 채소를 카페에서 가공하고 간단한 계절 메뉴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카페에서는 포카치아라는 빵을 굽고 제철 채소를 활용한 간단한 식사와 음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꽃비원은 단순히 농촌에서 농사짓는 생산적인 활동이 전부가 아니라 일 차 생산물을 활용하여 다양한 분야로 확장시켜 나갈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농부로서 다양한 요리사와의 협업, 직접 키운 농작물을 활용하여 카페에서 요리 및 가공을 활용하고 구 년 동안 가꾼 꽃비원 농장을 활용하여 농촌 관광으로 확장하는 등 도시 소비자들이 접할 수 있는 다양한 농촌 경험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복합농의 시작은 생산자와 소비자의 깊은 관계에서 출발합니다. 단순히 생산된 농산물을 잘 팔기 위한 농업 형태가 아닌 일 차 생산물을 통하여 다양한 형태로 사람들을 만나게 되고 깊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요소입니다. 복합농에 관심을 갖는 분들은 내가 키운 농작물이 어떤 도시 친구들에게 전달되는지 기억하고 비슷한 생각을 갖고 있는 친구들과 지속적으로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자연스럽게 새로운 복합농의 형태로 나아갈 것입니다. 앞으로도 새로운 형태의 농업인 복합농에 대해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